설탕이 듬뿍 입혀진 달디단 도넛과 햄버거. 그런데
이렇게 먹곤 합니다.
이 직업상 이게 뜻대로 안 되는 사람이 초조함을 갖고 있으나 도 내 자식을 더 이쁘게 인간 지금 나중에 들어오는 거지.
엄마 미역국.
자기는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처먹겠죠. 그럼 네. 힘이 드는 거 피곤하면 더 먹.
엄마 김치 맛있어.
그 돈은 저어야 되고 저축을 해놔야 자기가 뭐
응? 엄마 김치 맛있어.
이건 우리 김치 아닌데?
엥?
적금적이든지 피곤하고
누구 김치야?
이 집 언니가 김치 해서 줘가지고 이건 이 집 언니네 김치.
주식도 비셨고
김장했다고.
내가 예를 들어 양생이하고
집에 먹을 게 이거밖에 없어.
아니 엄마 가기 전에 일본 다음 주 가잖아.
엄마 어디가? 언제?
법무법인 데리고 와라니까. 법무법인 데리고 와 변호사.
갑자기?
엄마 간다고 얘기했는데?
나한테 얘기 안 했는데?
힘들게도 해야지. 싫어 무서워. 엄마도 술 먹으면 어쩔 수 없어. 늦게 뭐 나왔어? 서울에서?
여러분, 제가 오늘 제가 오늘 뭔 짓거리를 했냐면 그냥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어찌됐든 이제 퇴근을 하고 그 간판을 이제 건물 안에 넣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핸드폰을 이렇게 쥐고 이어폰 이렇게 꽂고 이제 간판을 넣는데 이 손가락이 잘못 눌린 거예요. 그래서 이 화면이 이거였나 봐요. 근데 여기 페이스 이거 있죠? 간판을 옮기면서 이게 이렇게 눌려진 거예요. 이렇게 눌렸잖아요? 근데 이게 갑자기 이어폰 꽂고 있잖아. 뚜루루루루 하고 신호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뭐야 하고 봤지. 봤는데 하, 전 남자친구한테 신호가 가고 있던 거예요. 씨발. 그래서 띠리리리리 뭐야? 아씨 이러고 바, 종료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전화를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하, 갑자기 눌려서 이제 저 이제 이게 신호가 간 거잖아요. 그래서 기분이가 기분이 진짜 그거 알죠? 이럴 때 이제 친구한테 연락해가지고
야, 씨, 됐다. 나 지금 이런 이런 상황인데 신호가 어떻게 가는지 너 확인 한번 해봐 이러고서 부재중이 떠 있더라고요.
차라리 마음이라도 있었으면은 그래 뭐 이렇게 된 거 그냥 좀 연락이 혹시나 올까? 이렇게 혹시나 이렇게 기대하는 마음이라도 이렇게 막 담고 있을 텐데 하, 얘는 그게 아니거든요. 아예 이래서 어떤 상황이 일어날지 모르니 전 애인들의 번호를 싹 다 그냥 지워버려야 돼. 아, 아무튼 그래요 오늘. 오늘 그래서 술이 안 땡길 수가 없었어. 저 내일 출근하거든요? 원래 이거 먹고 그냥 잘라 그랬는데 망했어요 여러분. 지금 집에, 집에 있던 맥주. 오늘 목요일이거든요? 내일이 금요일이에요. 불금. 근데 내일 그냥 술 안 먹고 오늘 먹고 그냥 자고 내일 열심히 일하고 내일 열심히 일하고 나서 퇴근하고 집에 와서 그냥 뻗어야겠어.
편의점 갔다 올까요? 이거에다가 진짜 남은 소주 먹고 자야겠어. 어때? 컵라면에 물을 부어왔어요. 일단 내일 출근해야 하니까 알람을 좀 맞출게요. 맞지? 감사합니다. 저는 퇴근하고 <laughs> 술 먹으러 왔어요. 짠! 맛있겠다.
막, 막 공주님들 막 되게 많이 이렇게 뭐 있-
미쳤다! 어.
근데 그래서 가, 막 가서 사장님 만나서 막 얘기하고 나도 인사했을 거 아니야.
음.
거기 갔어.
너, 너 스타일이었어, 근데 스타일은?
근데 못생긴 건 아니었어.
음.
사람은 하는데 자기는 못 산다. 그런 게 약간 조금 뒤에 바로 뒤에 앞치마 있어요.
아, 씨발. 아유, 왜 그래?
세 병 정도 먹은 거야 자기는.
아, 야, 안 되겠다, 걔.
근데 좋아요를 두 번이나 누르는 거야. 또 더 먹으면 사장님.
냉면핑, 이거 뭔지, 이거 양파, 이거 양파핑. 나 좆됐어. 나 요즘에, 나 요즘에 술 먹으면 얼굴 개빨개진다? 간에 문제가 생겼나 봐.
아니 그냥 너가 너가 더운 거야 그냥.
나 어떡해, 큰일 났어. 뭐야?
너
뭐해? 찍지 마라.
국조의심이 있어가지고.
쩔?
지금 되게 귀여워.
나 원래 귀여워.
뭔가 좀 더 재밌었을 것 같은데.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많이 남은 거야? 냉면 여기 양이 많다.
음.
나 할 줄 알아.
너 왜 이걸, 너 왜 이걸 이제 알려줘?
매력 매력 매력
매력점 이지랄하네, 미친 새끼.
저스트 매력적. <laughs> 야, 짝이 좀 심하게 남는다. 야, 아직 다 안 지워진다, 야.
아, 몰라, 누구랑 키스할 것도 아닌데 뭐. 숙취에 뒤질 것 같고요. 피해 게임 존재미야.
패배의 기여는 난 다 있다고 생각해.
왜 이렇게 맛없게 나오냐?
맛있겠다.
아, 배 안 고팠는데? 이상한데? 왜 이렇게 맛있냐? 근데 진짜 쪽갈비는 여기가 짱이야. 근데 페이스타임이 가고 있는 거야.
어.
근데 누가 봐도 그냥 실수로 누른 것 같아.
같아 보이긴 해. 근데 그게 제일 짜증나.
아, 진짜 그게 제일 짜증나.
어, 뭐 어떡하겠어. 이미 그런 일이 망했는데.
찌가 너 찌야? 찌가 너 찌야? 왜 준 거야 이거? <laughs> 아, 저 오빠 나 사랑하네.
나.
<laughs> 아니 이게 백김치가 있는데 갑자기 또 주셨거든요? 백김치 flirting?
아, 존나 해요, 근데.
쌩얼 좋은 점 존나 궁금해. 화장 안 고쳐도 돼. 개이득?
근데 그거 영상 올릴 수 있어?
오히려 귀여운데?
일 인분 추가. 만나면?
나도 시끄러운 편인가?
뭔가 약간 내 텐션에 따라가는 느낌?
아, 근데 난 그건 있어. 술 먹어서 재밌어야지는 있어가지고.
당연한 거 아니야? 술 먹을 때 누가 재미없는 거 좋아하냐? 술을 먹는 이유가 뭐야?
재밌으라고.
당연하지.
자기야, 장갑 벗지 마.
응?
이것도 있어.
배부른데 이제?
존나 외롭다며. 걸면은 걸려?
여기다 걸어야 돼. 근데 내 화면이 방해돼서 뺀 건데? 여기다 걸까 이렇게? 여기 여기 여기. 근데 이게 사람이 칠까봐.
왜 찍어? 왜 찍는 거야?
얘 유튜버예요, 언니.
구독해주세요!
그러니까 제, 제가
공주 어딨어?
뭔지 몰라.
야, 낯가린다고 해가지고, 해가지고 일부러 더 이렇게 나대는
아.
근데 일부러가 아니라 원래 그러잖아.
나 진짜 시끄러워서 쫓겨나는 거 아니야?
뭐래, 여기 시끄러운 년들 존나 많아.
그래서 여기로 온 거야. 그래서.
아, 여기 시끄러운 여자 많대요, 언니.
네가 제일 시끄러워.
팩트기네. <laughs>
씨새끼 족같이 웃네.
응, 핸드크림, 핸드크림. 찾고 있어.
아, 언니 크림
핸드크림, 핸드크림.
어, 바로 뺐어.
있냐고.
야, 어, 빨리 빌려.
맞아.
야, 냄새 별로다.
아, 난 냄새 최애인데?
어, 나 냄새 괜찮은데? 그러면서 왜, 그러면서 왜 뭐가 제일 잘 나오니? 내 스타일이야!
뜨나요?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이야!
어, 맛있다.
야, 맛있다. 이게 더 맛있다.
진짜 맛있다.
쌀밥 있으면 딱이다.
어? 공기밥. 근데 자기 아직 만나고 있는 거야?
아니 근데 족같아.
물어보고 싶.
나 어제 헤어지려고 그랬거든. 근데 어제 저 못 헤어졌어.
오랜만에 좋아하는 사람 만난 거야.
진짜 그런가 봐.
아니야!
근데 왜 그래?
아, 나 진짜 남자한테 물어보고 싶어. 이십 대 초반에 남자들이 뭔가 여자에 목매고 여자가 승질내도 다 받아주고 잘해주잖아.
남자 입장에서?
갑자기 돈을 벌고 자기의 뭔가 생활이 여유로워지고 연애를 많이 해보고 이러면 뭔가 여자한테 이렇게까지 하고 싶지 않은.
아.
아, 사랑 받고 싶다. 언니 나 야자네. 내 발로 기어가자.
좋아하는
야, 근데 너, 야, 너 손으로 먹어?
야, 초장 찍어. 초장을 찍었냐? 초장을 찍었어.
이게 원래 손으로 먹어.
기생충 약 먹어라.
야, 근데 이거, 이거 언제 먹어?
알탕이야. 근데 이거 뭐야?
아니 근데 유일하게 드실 수.
알당 먹을 수 있어?
아. 존나 맛있겠는데? 야, 일단 한, 한 모금 먹어. 와, 대박 대박.
감사합니다.
훌륭하다.
나오길 잘했다.
응.
근데 만약에 그냥 집에 갔으면 뭐 했을 거였어?
자야지.
다음 주엔 좀 자제해야겠어. 아니,
그냥 응. 이게 처음 알았어. 걔 집이랑 가지고.
다다음 주엔 우리 만나. 내 생일이거든.
너 생일
너무 재밌겠잖아?
존나 재밌겠지?
야, 죄다 시켜, 집에는. 다 시켜.
너 우리 뭐 먹어?
그냥 다 시켜.
오늘 정하자. 만나가지고.
나 요새 그런 게 좀 땡겨. 오돌뼈 주먹밥. 아, 그리고 가끔 그렇게 술, 집에 술 먹으면 그게 파스타 땡겨.
파스타?
응.
안 되겠는데?
나 좀 땡겨.
안 되겠는데?
집에 술 먹. 됐다, 라면 됐다.
끝, 끝.
나서?
내가 막 너한테 너 소개시켜준다 뭐다.
어!
어, 너가 갑자기 아 자기 막차 타기 너무 빠듯한데 밤샐 친구 없냐? 그래서 내가 음, 잠깐만 어 뭔가 불러야 날 것 같은데?
이게 나였어?
이래서 불러 너 갑자기 팔 번 구 번 출구 딱 봤는데 너
안녕하세요.
소동 같잖아.
야, 사랑은 개뿔 그냥 좋아한 거지.
너 근데 정말 사랑했던 애 있어? 나 있어.
용용이. <laughs> 얘는 알아. 용용이라고?
연아?
아니, 용용이. 기억 안 나?
내 생일 많이 하던 날?
아, 걔, 아, 걔도 사랑하긴 했지.
강릉? 강릉?
그땐 그랬지.
재밌었어?
내가 나 되게 그러고 있잖아. 그땐 그랬지.
어, 너 걸어올 때부터 그런 게 괜찮다니까?
어떻게 하는 건데?
아니, 그냥 뭔가 그냥 턱턱턱 걸어오는 게 아니라 나 가?
이쪽 골반 탱탱보다 이쪽 골반 탱탱보다 팅팅팅팅. 앉아있던 사람 처음에.
근데 쟤 앞에 스타일 존나 좋아. 내 스타일. 키도 심지어 커. 저것 봐.
야, 나 검은색으로 염색했는데.
어, 알아. 봤어.
아, 씨, 밖에 어디를.
알아봤어. 그러니까 알아봤다고.
나 머리도 잘랐어.
어, 알아봤어. 너 잘랐어. 그 샤기컷 셔기컷.
원래 샤기 컷이었어.
허시컷, 허시컷.
원래 샤기 허시컷이었어. 그러면 나중에 가면 엄마 이번 정도, 이번 정도.
너 석가는 먹을 수 있어?
걔 못 먹어.
야!
너 계란말이 시켜 먹어.
좋아!
마흔 살까지 못하면 하는 거잖아. 우리 약속 지켜라. 마흔 살 되면 너네 둘이 결혼하는 거야.
야, 근데 그게 문제가 뭔지 알아? 얘 한번 갔다 와야 돼. 왜냐면 얘 원자가 서윤이가 먼저야.
아, 뭐야.
서현이 서른여덟 맞나? 근데 그런 사람 있지 않은데?
그럼 너가 그냥 운동. 어, 내 생일이 마지막이잖아.
음. 아우, 씨발, 진짜.
근데 우리는 우리는 다져주거든.
지 혀를 들어줘도 지랄이야. 이게 그 뭐, 림프살, 림프살.
어, 친밀감을 가졌는데.
근데 뭐.
스매시 스매시.
여덟 병을 먹었는데 안 취했어. 안 취했어. 여기서 누가 먼저 결혼을 할까요? 제가 먼저 결혼할게요.
못해요.
영근하만 시켜봐.
그럼 소주 한 번 더 먹어야 돼?
아.
연기백수. 아쭈마, 아쭈마, 아쭈마.
그럼 나는 이만한 게.
너 나랑 연 끊으면은 너 슬플 것 같아, 행복할 것 같아, 뭐. 아우, 씨발. 아, 이 새끼 리얼로 쪼갤라 그러네. 홍게.
저때 나 진짜 못 먹는다.
아, 존나 뜨거워. 아, 여러분, 저 뒤였어요.
유일하게 내 친구 중에서
이거 앞 남자애들 싫어하고 다니는 거?
나한테 씨발 너잖아. 지랄 맞은 게 얘. 내 유일하게 이거 받아주는 게 얘밖에 없어.
야!
다 나한테 오고 오고 하는데.
요즘 양양 남자애들 이렇게 하고 다니잖아. 누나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민망한데?
그거 아니래. <laughs> 이거 아니래. 아, 알았습니다. 안 놔드릴게요. 아, 이거 작년에 했던 거래. <laughs> 아니, 이런 스무 살 애들 있다니까는.
어디 있는데?
양양해. <laughs> 몇 명이서 오셨어요?
아, 너랑 안 놀아. 아, 씨발.
여러분, 지금 세 시여서 저 이제 집에 가고 내일 출근해야 돼요. 됐어요.
거짓말의 눈빛이야 이거.
존나 힘들어. 존나 힘들어. 존나 힘들어. 출근하기 싫어. 나 집에 집에 아, 일하기 싫어. 출근합니다.